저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중국 공산당의 성공을 설명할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인사고요. 두 번째는 조직이고요. 세 번째는 이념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베트남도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도이모이라고 해서 개혁 정책을 해서 성공했거든요. 베트남도 동일해서 이겁니다. 이 세 가지에 성공했기 때문에 그래요. 마찬가지로 앞으로 북한이 개혁 개방을 성공하려면 북한 노동당이 이 세 가지가 바뀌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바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사. 유능한 통치 엘리트가 충원됐다라는 겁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민주화운동도 있었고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도 붕괴됐고요. 그런데 공산당이 왜 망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개혁개방을 어떻게 지속할 수 있었을까? 하나의 이유를 들라고 하면 저 이걸 들겠습니다. 개혁개방을 추진하는 유능한 통치 엘리트들이 중앙과 지방에 광범위하게 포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단순히 덩샤오핑이라는 지도자 몇 명, 장쩌민이라는 지도자 서너 명, 이 문제가 아니에요. 수백만 명의 이러한 개혁개방을 지지하는, 추진해가는 정치 엘리트들이 있었고요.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개혁개방이 성공할 수 있었고 동시에 공산당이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결국 세상 일은 인사예요. 인사. 사람이에요. 사람. 구체적으로 천구백칠십팔 년에요. 그 덩샤오핑이라는 사람이 최고 지도자로서 개혁개방을 시작했을 때 당면했던 최대의 문제가 뭐냐? 자, 우리 개혁개방하자! 딱 선언했는데 그다음에 문제가, 문제가 뭔지 아세요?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참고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개혁개방을 막 시작할 때 최고 지도자였던 덩샤오핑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천구백사 년생이에요. 그 나이가 몇 살이에요? 일흔네 살이에요. 일흔네 살. 그럼 중앙과 지방, 성이나 시의 지도자들 대부분이 다 칠십 대, 칠십 대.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시장 경제에 대해서 몰라요. 대외정책, 무역 몰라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때 첫 번째 개혁개방 정책을 결정을 했던 게 뭐냐? 개혁개방을 성공하려면 이걸 이끌어갈 후계자를 길러야 된다라고 결정을 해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천구백팔십일 년서부터 제삼 제대 띠산 띠뚜이 프로젝트라고 그러는데 무슨 뜻이냐면 이 군사용어입니다. 중국에서는 중요한 일이 그래서 군사용어를 쓰는데 제일 제대는 현재 싸우고 있는 부대, 제이 제대는 바로 뒤에 있는 후방부대, 제삼 제대는 예비부대, 즉 후계자라는 뜻이에요. 이걸 양성하자 이렇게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 뭐였느냐? 장관급으로 천 명, 국장급으로 삼만 명, 과장급으로 십만 명 해갖고 십삼만 명, 약 십사만 명의 후계자를 양성하자. 이들을 양성하지 못하면 개혁개방은 안 된다라고 결정을 하고 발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준이 네 가지였는데 예를 들어서 나이 어린 사람, 대학교 나온 사람, 전문적으로 뭘 할 줄 아는 사람, 그 다음에 혁명화라는 게 이 혁명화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개혁개방을 지지하는 사람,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갖고 오 년에 걸쳐서 싹 물갈이를 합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사십구만 명이에요. 바로 그들이 우리가 들어본 장쩌민, 후진타오 같은 지도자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을 학자들이 분석해 보니까요, 어떤 특징이 있느냐?
대학교 때 다 이공계를 전공했어요. 동시에 십 년 이상 엔지니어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장쩌민, 장쩌민 사람이란 분은 상하이 교통대학을 나와서요, 전기공학 전문이에요. 러시아 유학까지 갔다 온 사람이에요. 이 후진타오라는 사람은 청와대학교 명문대죠? 그 공대를 나온 사람입니다. 인류 역사상 이런 경우가 없어요. 거의 이십 년 동안 이런 기술 관료들이 중앙에서 지방까지 싹 다 차지하게 돼요. 이제부터 그걸 보여주려고 제가 이제 통계표를 가져왔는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막 개혁 개방을 했을 때 통치 엘리트 중에서 대학교 나온 사람들, 예를 들어서 정치국 이십삼 퍼센트, 뭐 국무원은 아예 통계도 없고요, 이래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정도, 한 십오 년이 지나가면요, 정치국, 중앙위원, 국무위원 등등 중에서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즉 대다수가 대학을 나오게 돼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 통계를 한번 보실래요? 천구백팔십이 년에는요, 국무원 부장, 한국식으로 장관이라는 뜻이에요. 전체 중에서 기술 관련한 테크노크랫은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구십칠 년, 그로부터 십오 년이 지난 다음부터는 전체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이공계 출신들이에요. 전 세계에 이런 사례가 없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딱 하나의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 전에 문화대혁명이라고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칠십육 년 사이에 정치운동이 있었어요. 그건 마오쩌둥이 일으킨 거예요. 그리고 마오쩌둥이 정치운동을 일으킬 때 그때 주로 동원했던 사람들이 인문사회 계열을 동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칠십팔 년 개혁개방 시작했을 때 덩샤오핑이 아까 네 가지 기준 얘기했잖아요. 그중에서 혁명화, 개혁개방을 지지할 것 기준이 뭐냐? 문화대혁명에 참석 안 했던 대졸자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인문사회 계열이 싹 빠져버리고 이공계열들, 기술관료들이, 즉 문화대혁명 때 밑바닥에서 열심히 일만 하고 했던 사람들이 다 발탁이 되는, 이 사람들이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중국을 다스렸습니다. 전문가들이에요. 그리고 시진핑 등장할 때부터는 바뀌기 시작해요. 이제 다시 인문사회 계열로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 지도부는요, 약 팔십 퍼센트가 인문사회 계열이고 이십 퍼센트가 이공계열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참고로 시진핑은 중국의 명문대학인 청와대학교 법학 박사입니다. 리커창은 역시 중국의 명문대학이죠. 북경대학교 경제학 박사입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최고 주도자 중에서 두 명이 양대 학교의 박사 출신들이에요. 나머지 다 인문사회 계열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능한 관리들을 중앙에서 지방까지 충원했고요. 그리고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제 연령별 후계 체제로 양성이 되는데 지금도 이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유지되느냐? 나이별로 해서요, 육십 대가 현재 이끌어가고 오십오 세를 다음 차기 지도자로 육성하고 사십오 세를 차차기 후계자로 육성하는, 그걸 육공오 사오 체제라고 합니다. 이게 중앙과 성에서 구십 년대 초서부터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게 예를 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후진타오 원자바오가 통치할 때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에 통치했거든요. 이 사람들이 보통 사 세대 지도자라고 그래요. 천구백사십 년 출신들인데 후진타오는요 이미 천구백구십이 년에 정치국 상무위원이 돼서 십 년 동안 훈련을 받고 공산당 총서기가 돼서 십 년 동안 통치했어요. 이때 사 세대들이 육십 세가 통치할 때 그때 오십오 세 전후였던 시진핑하고 리커창이 이천칠 년에 정치국 상무위원이 됩니다. 총서기가 되기 오 년 전에 선발이 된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밑에 있었던 사십 대들이 이천십이 년에 정치국원인 요 연령 구조로 된 거예요. 그래서 차례로 차례로 나이가 끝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올라가는, 이게 바로 중국이 실패하지 않는 주된 이유예요. 즉 선거를 통해서 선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국민의 지지를 받는지 안 받는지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러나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 뽑힙니다. 무능한 사람은 절대로 뽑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떤 학자들이 배양한 엘리트다, 배양에 의한 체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중국에서 벼락 출세 불가능합니다. 저는 북한도 개혁개방에 성공하려면 김정은 위원장 혼자 선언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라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육성했느냐? 뽑은 다음에 이들을 일선에 배치시키고 해외 유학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훈련을 시켰어요. 약 십 년 넘게. 북한은 어떻게 훈련을 시켜야 되겠습니까? 북한에서는요, 전에요, 일부를 중국에 유학을 보냈어요. 북경이나 저 동북삼성, 그 다음에 일부는 중국에서 식당을 차려서 이렇게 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제가 볼 땐 그렇게 해갖고 육성이 안 돼요. 그리고 북한에서도 개혁개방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엘리트들이 만들어지지 않는데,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개성공단과 같은 거, 금강산 개발구 같은 거를 수십 개를 만들어서 거기서 직접 일해본 사람들, 그래야 그들이 누가 되느냐, 개혁개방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중국도 동일하게 그렇게 됐어요. 예, 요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현재 지금 중국을 통치하는 집단들도 이렇게 육성된 세력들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개인이 뛰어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조직이 바뀌어야 됩니다. 조직이 강하게 돼야 돼요. 혁신을 해야 돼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중에서 두 가지만 들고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가 뭐냐? 공산당의 운영 방식이 개인 독재에서 당내 민주체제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덩샤오핑이 바꾼 거예요. 더 이상 마오쩌둥과 같은 독재자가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시진핑이라는 분이 왜 공산당 내 최고 직위가 공산당 주석이 아니라 공산당 총서기인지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세요? 마오쩌둥은 마오 주석이라고 부르거든요. 마오쩌둥 주석. 근데 왜 시진핑은 시진핑 총서기지? 왜 그랬느냐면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공산당 당헌을 만들 때 덩샤오핑을 포함한 개혁파 원로들이 더 이상 마오쩌둥과 같은 독재자가 나오면 안 된다고 해서 공산당 헌법에서 주석자리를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대신 총서기를, 총서기를 당의 대표로 세운 겁니다. 근데 총서기라는 말을 한국말로 번역하면 무슨 뜻이냐면요, 사무총장이에요. 사무총장. 서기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서기는 회의하고 그럴 때 기록하는 사람을 서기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총서기는 그런 서기의 대표예요. 즉 실무 책임자라는 뜻이에요. 사무총장이에요. 그래서 중국은요, 중국 공산당 엄격히 얘기하면 당대표가 없는 사무총장 대행체제예요. 그게 바로 뭐냐? 당내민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직의 각 당정 권력기구의 책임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집단 지도 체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마오쩌둥과 덩샤오핑 같은 혁명 원로들이 더 이상 물러난 다음부터는 권력기관을 가진 거기에 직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정책을 결정하는 거죠. 그러면서 모든 문제는 협의와 타협을 통해 결정합니다. 그리고 다수결 원칙으로 해요. 중요한 문제는 표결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엘리트 정치가 안정이 되고 평화로운 권력 교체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혹시 그런 생각 드세요? 아, 내년 이십 차 중국 공산당 당대회가 있는데, 아, 중국 공산당 정말 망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많이 그렇게 들지 않거든요. 근데 북한은 어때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넘어올 때 약간 불안한 느낌이 들죠? 사실 베트남도요, 올 이월 달에 십삼 차 당대회 했어요. 거기도 권력 이거 잘 처리했거든요. 우리나라 국민들 베트남 공산당 당대회가 열렸다는 것 자체가 모르잖아요. 그건 무슨 뜻이냐? 엘리트 정치가 안정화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당내민주라는 거예요. 당내민주 면에서는 아시아 공산주의, 아시아 사회주의 국가 중에서 중국과 베트남이 같은 부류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단순히 당내 민주만 해서는 안 되죠. 조직의 역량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요, 제가 지금 여기 보듯이 모든 당정 간부들은 이 다섯 가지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경제, 정치, 문화, 사회, 국제 업무, 이거에 관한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 교육 훈련을 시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서부터 이천십 년까지 어, 십칠 년 동안 중국에서 인터뷰를 한 백몇십 차례 했어요. 북경, 천진, 상해, 광주, 심천에 갖고서 그 다음에 대개 국장급 이상의 고위직들하고 많이 했는데, 이제 한 세 시간 인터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먼 데서 왔다고 점심을 같이 먹거든요, 간단하게. 그럴 때는 사적인 얘기를 하는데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저기 시골, 시골에 중소도시에 있는 당서기랑 인터뷰할 때인데 너무 해박한 거예요. 굳이 비하면 이런 거예요. 아, 미국의 조 바이든 정부가 새로 등장했는데 조 바이든 정부의 중동 정책은 어떻게 될까? 왜 파키스탄에서 구월 십일일까지 철군한다고 했을까? 이런 거를 그 중소 그 성 단위에, 저 시 단위에 있는 당서기가 아주 유창해요.
왜 그랬느냐? 이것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조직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중국 공산당은 학습형 정당이라고 그래요. 공부하는 집단. 그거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일교 오원 체제라고 그러는데요. 이 여기서 말하는 이제 중앙당교는 공산당 학교, 줄여서 그냥 당교라고 그래요. 중, 공산당 학교는 중앙, 성, 시, 현까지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 삼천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중앙 것만 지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공산당 중앙에 중앙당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가지 원이 있어요. 국가행정원, 그 다음에 포동 간부학원, 진강산 간부학원, 연안 간부학원, 그 다음에 다롄 고급 경영자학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합쳐서 일교 오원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바로 전문적으로 당정 간부들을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좀 소개시켜드리면 중앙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게 연수반하고 훈련반이에요. 그 연수반은 누구냐? 중국은요, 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장관급, 국장급, 과장급, 여기서 영도 간부라고 그러는데 영도 간부들은 오 년 동안 근무하면서, 임기가 오 년이거든요. 오 년에 바뀌는데 오 년 동안 근무하면서 최소한 사 개월 이상 업무에서 벗어서 훈련을 받아야 돼요. 교육 훈련을 재교육 받아야 돼요. 그걸 하는 데입니다. 이게 연수반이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공직자로 근무하는데 십 년 근무하면서부터 과장이 됐다. 그럼 나머지 삼십 년 동안에 최소한 여섯 번의 이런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 훈련 기간 다 합치면 몇 년이 되겠어요? 여섯 번에 사 개월, 지금 육, 사, 이십사. 이 년 이상 훈련을 받게 돼 있어요. 이걸 하는 데가 중앙급, 성급 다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두 번째 중에 훈련반에서는 차기 아까 후계자들을 미리 뽑아서 교육시킨다고 그랬죠? 가장 유명한 게 중청반이라고 그래서 있죠. 국장급 중에서 일 년에 한 백삼십, 사십 명을 뽑아서 중청년반이라고 해서 차기 후계자반을 별도로 만들어요. 일 년 동안 교육시킵니다. 여기는 해외 연수도 포함시켰어요. 재미난 사실은 뭐냐면요, 이 중청도, 중청반에서 해외 연수를 가는데 한국에도 와요. 이천사 년인가 가서 더 와요. 모르셨죠? 당연히 모르시죠. 어디에 오는 줄 알아요? 삼성전자에 와요. 삼성전자에 와서 옛날에는 사 주 정도 했었고요. 최근에는 거의 이 주인데 연수를 받습니다. 공산당 중앙에 있었던 그때 중앙당교 교장이었던 사람이 전 회장님한테 개별적으로 부탁해서 와요. 그래서 거기 삼성전자 그 인력개발원 거기 가면 명단들이 쫙 나와요. 그렇게 훈련받습니다. 한국도 오고요, 싱가포르도 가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국에서 장관이 될 사람, 차관이 될 사람, 내지는 성의 당서기가 될 사람 이반 거의 다 거치게 돼 있어요. 중청단반을. 이렇게 선발해서 육성합니다. 이런 식이에요. 동시에 그럼 최고 지도자들은 공부 안 하느냐? 제가 이거 이렇게 하나 뽑은 게 뭐냐면, 정치국이 아까 중국의 통치 집단이라고 그랬죠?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하는데 회의하기 전에 두 시간 동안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열 번 정도 공부를 해요. 중국의 최고 전문가를 모셔다가 두 사람 정도 모셔다가 발표도 두 시간 난상 토론을 벌여요. 그리고 그렇게 토론한 내용을 공산당원들이 볼 수 있는 홈페이지에 올려서 다 볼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여기 뽑아놓은 거는 그런 한 일 년에 한 열 번, 여덟 번 회의하는데 법에 관해서 매년 한 번씩 공부해요. 법에 대해서.
이처럼 이걸 흉내낸 게 제가 볼 때 우리나라 이제 그룹들의 뭐 시장 사장단 회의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특강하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중국 공산당은 이걸 천구백구십사 년서부터 했고요. 자, 그러면 정치국원들이 그러면 장관급은 어떻게 해서? 예, 장관급도요. 장관들, 도지사, 우리 시라면 그런 사람들이 일 년에 한 번 일주일 동안 중앙당교에 모여서 설날, 설 전후로 해서 일주일 동안 공부합니다. 매년 해요. 그때 발표는 누가 하냐? 학자들 시키는 게 아니라 총서기하고 총리가 직접 발표해요. 주로 총리는 경제 문제, 총서기는 전체 문제. 올해도 했어요. 올해는 중국 공산당 백 주년 이거 갖고서 일주일 동안 백여 명이 되는 최고 지도부들이 다 모여갖고 토론하면서 정책을 논의하는, 매년 합니다. 이게 이걸 통해서 중국 공산당이 능력 있는 조직으로 바뀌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념. 현재의 이념은요, 중국 공산당의 이념은 혁명 이념이 아니에요. 뭐냐? 경제발전 이념이에요. 그래서 경제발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놓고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뭐 예를 써놨는데, 뭐 사회주의 현대화 노선, 초급 단계론, 시장경제론, 뭐 상계대표, 한마디로 특징은 뭐냐? 다 경제발전을 정당화한 겁니다. 그 예를 들어볼까요? 사회주의 초급 단계가 뭔지 아세요? 개혁개방하자 그러니까 어 그거 자본주의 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덩샤오핑이 한 거예요. 아니다. 사회주의 초급 단계다. 사회주의도 초급 단계가 있고 고급 단계가 있고, 초급 단계는 뭐냐? 인민의 물질적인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 이게 초급 단계의 목표다. 즉 경제발전이 최고다 임무다. 뭐 이런 얘기예요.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뭐 사회주의 시장경제론, 이것도 덩샤오핑이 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 계획과 시장은 수단일 뿐이다. 자본주의도 계획한다. 그러면 사회주의도 왜 시장 없느냐? 계획과 시장은 수단일 뿐이니까 사회주의도 시장경제에서 더 발전시키자. 이런 식의 논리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현재 중국의 사회주의는 혁명이론이 아니에요. 더 이상 경제발전을 정당화시키는, 동시에 이제 그것만 갖고 안 되니까 중화민족의 위대한 중흥을 이룩하자라는 민족주의를 고취하고 있어요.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에요. 천안문 사건 이후에 소련 붕괴 이후에요. 전 국민을, 특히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오 년에 걸쳐서 애국주의 교육운동이라는 걸 벌였어요. 그러면서 공산당을 지금 뭐라고 선전하느냐? 중화민족의 선봉대예요. 따라서 공산당을 싫어할지라도 중화민족의 부흥을 바라면 공산당 지지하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걸 하면서 중화민족에 대한 재규정을 해요. 어떻게 재규정을 하는 거냐? 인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중화민족의 문화, 역사를 받아들이면 다 중화민족이다. 그게 바로 중화민족 다원일체론이라는 거예요. 간단한 에피소드 하나만 예를 들면, 혹시 그 디즈니랜드 영화 중에서 뮬란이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거기 보면 어떤 얘기냐면 그 뮬란이라는 목란의 에, 그걸 영어식으로 발음한 거예요. 물란이래요. 중국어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아버지 대신에 병역을 하러 딸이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건 뭐냐? 흉노족이, 거기 그림에 보면 막 무섭게 생겼어요. 흉노족이 쳐들어오는 걸 한족이 막는 거예요. 거기에서 대립구조도 어떻게 돼 있어요? 한족과 소수민족이 대립이죠. 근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흉노족이건 말갈족이건 하다못해 뭐 어떤 족이건 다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면 중국 민족이다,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그거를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서부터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초서부터 본격적으로 역사를 재해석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중국에서 민족 문제가 가장 심각한 데가 어디예요? 티베트 있죠? 중국의 서남쪽이에요. 그걸 서남공정이라고 불러요. 공정이라는 말은 공청, 프로젝트의 중국어예요. 그래서 티베트 역사를 재해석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 있죠? 그거는 중국의 서북쪽에 있어요. 서북공정. 그 다음에 동북공정 들어보셨죠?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몽골 역사 재역사. 왜냐하면 몽골 공화국이 있잖아요. 중국 내몽고도 있고. 웃기는 일이 뭐냐면요, 중국에서 징기스칸을 중국인으로 하고 원나라 시조로 해서 중국어로 된 영화를 엄청나게 돈을 들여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중화인민공화국도 어떻게 해요? 자기네 조상 뺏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몽골어로 된 또 영화 만들고 막 이런 경쟁을 벌이는 이런 게 다 이런 거예요. 즉 사회주의 이념이 약하니까 민족주의를 부흥시켜서 이런 식으로 중국의 지지를 이끌어내려는 국민들의, 이게 이제 시진핑의 중국의 꿈이라는 거죠. 이처럼 중국은 사회주의가 공식 통치 이데올로기지만 민족주의가 뒷받침해주고 거기에다가 유가이념 몇 가지, 뭐 덕치라든지 인민을 근본으로 한다 이런 거를 가미한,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같이 있는, 이럼으로써 더 이상 사회주의 하면 고리타분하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혁신이론, 발전이론, 문화이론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이름하여 이론의 혁신이라고 부르는 거고요.